다음으로는 저희 병원이 어떤 치료 공간을 갖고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암 환자분들 치료에 제일 중요한 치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안녕하세요. 슬찬한방병원 문상현 원장입니다. 여기는 슬찬한방병원의 3층이고요. 어떤 공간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일 먼저 보이는 거는 데스크고요. 처음 오셔서 접수하고 수납하고 이런 업무들을 보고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이제 대기실이 있습니다. 대기실은 상담을 기다리거나 진료를 대기하는 곳, 그 다음에 입원 환자분들이 저녁 시간에 주로 쉬고 TV 보고 휴식을 취하는 공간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병원이 어떤 치료 공간을 갖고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암 환자분들 치료에 제일 중요한 치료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고주파 온열암 치료인데요. 이 안에 들어와 보시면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로 타겟팅을 해서 열을 발생을 시킵니다. 높은 온도에서 더 활성을 보이기 때문에 고주파 온열암 치료기를 사용을 하면 암 치료 부작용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향상되고 직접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 있는 열충격 단백질이 나오기 때문에 암 치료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치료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단자고요. 단자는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암 조직이 복강 쪽에 있다 그러면 복부에 대고, 머리 쪽에 있다 머리에 대고, 해당 부위에 이 단자를 직접 접촉을 시켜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고주파 온열암 치료기를 병행을 하면 항암제가 암세포, 암 조직 내로 좀 더 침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항암 치료의 효과도 증가시켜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캡슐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요. 고압으로 산소를 주입할 수 있도록 만든 고압산소 치료기 캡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암세포에게 고농도의 산소를 공급해서 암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그런 목표로 사용하고는 있지만, 특히 수술 직후에는 수술 회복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주 활용하고 있고요. 이곳은요, 두피 케어와 탈모 치료를 하는 공간입니다. 세포독성 항암제를 쓰거나 방사선 치료할 때 가장 흔한 부작용이 탈모입니다. 항암 치료 2, 3주차 때부터 머리가 빠지기 시작을 하는데, 의외로 항암 치료가 끝난 뒤에도 머리가 잘 안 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항암 중에 염증 반응의 증가라든지 아니면 모세포 손상이 심한 경우에 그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각종 기기라든지 아니면 케어를 통해서 두피 건강을 회복시키고, 그리고 양한방 협진을 통한 탈모 치료를 통해서 모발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한방치료가 여러 가지 치료가 있습니다. 침치료, 뜸치료, 부항치료, 추나치료, 약침치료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활용하는 치료는 침뜸치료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온열을 해주는 그런 것들을 기본으로 해서 치료를 하면서, 특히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소화기 부작용이라든지 근골격계 통증이 많이 생기는데요. 근골격계 통증 같은 경우에 원래 안 좋았던 부위가 상당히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침뜸 치료나 추나 치료나 약침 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공간은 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바로 식당입니다. 그래서 저희 조리원분들이 지금 환자분들 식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암 환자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주셔야 되고, 특히 이렇게 항암 효과가 큰 식재료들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약식 동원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약이라는 건 음식에서 나온 것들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음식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에 아무래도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되다 보면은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고 결국엔 만성적인 통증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재활치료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이 안쪽에 보시면 필라테스 기구와 요가 매트 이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맨몸 운동, 그 다음에 기구 운동을 통해서 재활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은 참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근력과 암 치료는 상당히 상관성이 높거든요. 아주 직접적인 연관성으로도 근육량이 많을수록 항암 부작용이 덜하고, 그 다음에 항암제의 사용 용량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 중에는 근육량이 감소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량의 운동을 해줘야 항암제 부작용의 정도도 덜할 뿐만 아니라 전이 재발, 생존율에도 운동은 상당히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특별히 조금 신경 쓰고 있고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저희 병원에는 구석구석에 예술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술이라는 것이 환자분들에게 역할을 하는 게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치유도 질병의 치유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유명 작가님의 작품을 저희 병원에서 지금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계속 상설적으로 여러 작가님들의 작품을 계속 바꿔가면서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갤러리처럼 이렇게 조명도 준비를 해서 전시를 하고 있고요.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부분도 제가 무척 신경 쓰고 어떻게 보면 슬찬한방병원에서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